자, 한번 볼게요. 팔백구십칠 번. 자, 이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이 x는 일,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요거 구하래. 자, 일단 근이라는 거는 x값이기 때문에 저기다 갖다 뭐 하죠?
대.
대입해요. 대입하면 어떻게 돼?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여기 일 대입하면 a에 b 마이너스 이 빼기 b 마이너스 일 이퀄 영. 됐어요?
네.
이거 전개할게. 이렇게 이렇게 얼마야?
A B.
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. 그 다음에 숫자 계산할 거야. 일하고 마이너스 일 계산하면 지워지죠?
네.
얼마?
영.
영. 자, 현재 모르는 문자 몇 개입니까?
두 개.
두 개, 식 몇 개?
세 개.
식이 세 개 있어요, 여기?
어?
식 몇 개 있어요?
한 개.
하나 있죠? 맞지?
네.
이게 원래는 모르는 문자의 개수하고 식의 개수가 맞아야지 여러분들이 연립방정식을 풀 수가 있는 거야. 맞지? 근데 문자의 개수가 더 많기 때문에 이건 원래 풀 수 없어요. 뭔가 하나 부족하죠? 그 부족, 부족한 것을 얘가 채워주는 거야. 여기 별표 칠까? 이 문제에서 이 조건을 무시하면은 절대로 풀 수가 없습니다. 그 부족한 것을 제가 채워주는 거야. 이건 이제 고등학교 때 뭐라고 하냐면 그냥 참고로 알아놔. 지금은 뭐 그런 용어까지 몰라도 되는데 이런 거를 부정방정식이라고 해요. 부정방정식. 정할 수 없다. 알겠죠? 원래 만약에 예를 들면 에이비가 일이야. 아무런 조건이 없어요. 이거 값 정해져 있을까요?
아니요.
일, 일, 이, 이분의 일, 삼, 삼분의 일, 사, 사분의 일. 엄청나게 많습니다.
많아요.
근데 만약에 자연수 조건을 딱 줘. 그럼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누구? 일하고 일밖에 없어요.
일.
그래서 이러한 방정식을 뭐라고 한다?
부정방정식.
부정방정식. 원래는 정할 수가 없는데 그 부족한 부분을 얘가 채워주는 거야. 알겠죠? 오케이? 그래서 요거는 자, 잘 기억해.
네.
이런 꼴로 변형을 해줘야 돼. 알겠죠? 써요. 이런 꼴로 모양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그 여러분들 우리가 인수분해랑 곱셈공식 뭐 배울 때 전개식 배웠죠? 맨 처음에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하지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런 식으로 하지.
네.
내 말 맞아요?
네.
그래서 얘를 이런 형태로 쓸 거야. 자, 어떻게 쓰냐?
여기 A를 써주고 여기 B를 써주면 이렇게 해서 뭐가 나오지? A, B 나오지.
네.
그다음 마이너스 이에이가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뭐가 돼야 돼? 이. 그래야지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겠죠? 그 다음이 순서가 얘거든? 근데 여기 마이너스 B라고 돼 있죠?
네.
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뭐가 와야 돼?
일.
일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얼마야? 플러스 이지. 근데 여기 이십 봐봐. 플러스 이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줘야 돼?
저희 빼기.
빼기 이를 해줘야지. 그래야지 얘를 전개했을 때 이 식하고 똑같아. 맞습니까?
네.
맞죠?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거를 이쪽으로 넘겨줄 거야. 이런 꼴로 쓴다고 했지 선생님이.
네.
얘를 넘겨줄 거야. 그래서 A 빼기 일, B 빼기 이가 이야. 얘네 자연수지, 자연수. 그럼 뭐 있지? 일하고 이. 그 다음에 이하고 얼마?
일.
일. 다른 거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없어요. 맞지? 자, 그럼 어떻게 돼? A 빼기 일이 이. 그 다음에 B 빼기 이가 얼마가 되는 거죠? 이. 그럼 A는 뭐가 나와요? 삼. B는 뭐 나와요? 사. 여기 일 번. 이 번은 어떻게 되는 거야? A 빼기 일이 이. 아, 이거 바꿔서 썼다. 여기 이야. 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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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. 일. 여기 얼마죠? 이죠. 됐지?
네.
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A 빼기 일이 이니까 얘 얼마가 돼? A는 얼마가 되지?
삼.
삼. B 빼기 이가 일이니까 B 빼기 이가 일이니까 이거 넘어가니까 B는 얼마가 되지? 삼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거든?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어? A 더하기 B. 그럼 일 번도 더했을 때 육이고 이 번도 더했을 때 얼마가 된다?
육.
육. 그래서 육 하나만 적어주면 돼요. 아시겠죠?
네.
어.